아, tandem. 야, 이것도 근데 tandem을 하나? 제가 생각할 때는 tandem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뭐 어쨌든 tandem 발판도 있네요, 이렇게. 와, 이렇게 좁은데. 자, 여기에 앉을 사람은, 아, 남자는 안 될 것 같고, 어, 이쁜 좀 갸냘픈 여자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승 신청했습니다. 아, 작다. 작네, 사이즈가.
그리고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게 저희 그거거든요. 뭐 사고나 요렇게 뭐 났을 때 요렇게 한다라고 요렇게 하는 거라서 키를 이제.
응. 장갑 끼고. 오, 와, 소리, 소리 진짜 크네. 와, 와, 너무 작다. 아, 너무 작다. 아, 이상한 새소리가 나네요. 새소리. 아, 별로 좋지 않은 소리네.
제가 타고 있는 알 십팔과 마찬가지로, 와, 처음에 그 시동 켤 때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천둥번개 치는 소리가 나고, 오히려 알 십팔보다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인디언 스카우트 바버 시승할 때는 확실히 오토바이가 확 나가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살짝만 스로틀을 감아도 앞으로 훅 나갔는데 이건 그런 건 없어요. 이게 서서히 이게 속도가 가속이 붙으니까 오히려 스카우트 탈 때보다 안정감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기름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와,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살짝 잡았는데도 확 제동이 됩니다. 조금 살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부드럽게. 브레이크가 제동력이 너무 좋네. 기름 좀 넣고. 아, 저는 이거 기름 안 넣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시동 꺼졌다. 자, 기름 조금만. 어차피 많이 못하니까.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가.
어, 최고속이 이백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마력은 한 백 마력 정도 되고. 제가 예전에 그 알 십팔을 구매하기 전에 염두에 뒀었던 바이크가 알 나인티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어, 알 나인티는 사이즈가 좀 작아서 고민을 했고, 알 십팔, 알 십팔의 사이즈가 또 너무 커서 그렇게 고민을 했거든요. 사이즈가 좀 두 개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국 알 십팔을 구입을 하긴 했는데, 어, 알 나인티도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사실 알 십팔 같은 경우는 시내 주행이나 뭐 간단하게 카페바리 이런 건 좀 부담스럽거든요. 사이즈가 좀 크고 해서. 근데 이제 알 나인티 같은 경우는 뭐 카페 레이서죠. 뭐 근거리용으로 뭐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리고 어 중장거리도 어 괜찮으니까 알 나인티도 꼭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건 알 나인티가 아닙니다. 이게 알 십이가 있고 알 십이 나인티가 있습니다.
알 나인티의 맛을 보려면 R 십이 나인티를 타야 되는데, 어, 지금 뭐 시승차는 지금 현재 R 십이 밖에 없어 가지고 현재 저는 R 십이를 타고 있죠. 뭐 스펙이나 뭐 크기나 디자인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R 십이를 타고 있습니다. 어, 에프 팔백 지티하고 R 십이하고 이렇게 두 개 모델이 있었는데 에프 팔백 지티는 투어러입니다. 투어러 모델보다는 그래도 저는 크루저를 선호하기 때문에 R 십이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현재 타고 있는데, 아, 제가 전문 리뷰어가 아니라서 뭐 자세한 뭐 고급적인 정보 내용은 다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R 십팔 오너로서, 어, 크루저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간단한 시승 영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루저는 지금 네 번째, 어, 타고 있는 거거든요. 어, 할리 데이비슨 스포스터, 그리고 지난 영상에 인디언, 인디언 스카우트 바버 탔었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타고 있는 BMW R 십팔, 그리고 지금 네 번째 R 십이인데요. 어, 잘 모르겠어요. R 십이가 어떤 점이 어, 장점이고 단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평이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그 스카우트 바버 같은 경우에는 할 말이 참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R 십팔을 타고 있어서 그런지 좀 R 십팔하고 약간 비슷하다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어, 우선 조금 더 주행을 해봐야 이 차량의 특색을, 장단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계기판이 하, 마음에 안 드네요. 계기판이 너무 좀 작고, 이게 디지털인데 이렇게 아날로그 감성도 없고, 뭐 디지털이긴 한데 너무 뭐 조그맣고 해서 계기판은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아, 아, 이 차도 아, 좀 다리가 저립니다. 이 차도 이 포지션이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다리를 펼 수가 없어요. 아, 이 미들인데 지금 한 이십 분 탔는데 오른 다리가 저려오기 시작합니다. 확실히 이게 수평 엔진은 아, 좀 장단점이 명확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제 뭐 비엠더블유에서 공랭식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유로 뭐 사, 오, 육 오면서까지 이렇게 공랭식 차량이 계속 신제품으로 나온다는 것 자체는 참 마음에 드는데, 이 수평 엔진 자체가 어, 이 운전하는 데 있어서는 좀 단점이 큰 것 같습니다. 알 십팔 같은 경우는 엔진 실린더에 닿입니다. 미들 스텝으로 다리가 약간 앞으로 나와 있는 거고, 지금 이거는 엔진 실린더의 다리가 앞에 정강이 쪽이 안 닿입니다. 조금 더 앞으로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상체 포지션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좀 숙여지니까 다리가 앞으로 와도 또 그것도 또 포지션이 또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결론적으로 장거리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다리를 좀 많이 굽혀야 되고, 제가 지금 백팔십 안 되거든요. 백칠십팔인데 저보다 더 체격이 크신 분들은 어, 좀 비추천. 이 포지션만 봤을 때는 비추천. 차량 자체는 확실히 좀 가볍습니다. 차량 자체는 가벼운데 시트고는 알 십팔보다 조금 더 높아요. 시트고는 좀 더 높습니다. 뭐 높아도 지금 양발이 바닥에 다 닿으니까요. 뭐 크게 뭐 입문용으로 뭐 주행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저보다 신장이 작더라도. 어, 타보니까 엔진 열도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그리고 아, 거울, 사이드미러 별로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조금 더 컸으면 좋았겠다. 시인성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이렇게 핸들 옆에 이게 뭐 돌아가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 돌아가네. 오른쪽에 놓고 왼쪽에 이게 돌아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크루즈 컨트롤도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이씨. 일 단에서는 시동 꺼지는 일이 어, 초보자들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그 다음 뭐 기어, 기어 바꾸는 건 뭐 잘 됩니다. N단 잘 들어가고요. 일 단, 이 단도 잘 들어가고, 만약에 알 십이하고 제가 타고 있는 알 십팔, 알 십팔하고 둘 중에 하나를 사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지금 타고 있는 알 십팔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알 십이 같은 경우는 너무 무난해요. 옆에 차가 오는지 좀 제대로 보려면, 아, 시동 또 꺼였다. 아, 씨. 비엠더블유에서 새로 나온 크루저 알 십이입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알 십팔, 알 십팔과 마찬가지로 양대형 수평 엔진 있고요. 좀 귀엽네요. 제가 알 십팔을 타고 있어서 그런지, 아, 좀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알 십팔하고 똑같이 전면 헤드램프. 자, 디스크 브렘보, 브렘보고요. 더블 디스크. 확실히 제가 타보니까 브레이크는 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앞브레이크만 잡고 왔는데도 브레이크는 뭐 아주 좋았습니다. 색깔이, 색깔이 좀 오묘하네요. 색깔이. 자, 색깔은 레드입니다. 알 십팔 클래식도 이렇게 선이 있는데 여기도 선이 있고, 이게 아마 이게 독일에서 이게 장인이 이게, 이게 실제로 그린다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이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포지션입니다. 포지션. 저는 이 다리 부분 좀 불편하더라고요. 다리를 뒤로 하니까 이 다리가 많이 접어지거든요. 접어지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상체가 약간 앞으로 숙여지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저는 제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했어요. 좀 체격이 크신 분들은 알 십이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통이죠. 왼쪽에만 이렇게 머플러가 있고 오른쪽에는 머플러가 없습니다. 아, tandem. 야, 이것도 근데 tandem을 하나? 제가 생각할 때는 tandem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뭐 어쨌든 tandem 발판도 있네요, 이렇게. 와, 이렇게 좁은데. 자, 여기에 앉을 사람은, 아, 남자는 안 될 것 같고, 어, 이쁜 좀 갸냘픈 여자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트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시트.
뒤쪽에 R12 뭐 마크, 뒤쪽에 R18하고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축소된 R18, 미니 R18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워낙 앞브레이크가 잘 잡아줘서 저는 이제 뒤에는 거의 안 쓰고 왔습니다. 뒷브레이크는 안 쓰고 왔습니다. 아, 이렇게 선이 좀 노출되어 있으니까 좀 보기에 그렇네요. 좀 깔끔하게 아예 가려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이 좀 노출이 돼 있네요. 아, 여기 이제 엔진 가드를 설치하나 보네요. 엔진 가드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예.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계기판 이거 너무 미니미, 너무 작죠. 어, 나올 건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속도 나오고, 그 다음 이제 여기 보시면 트립 나오고요. 토탈, 뭐 셋업, 뭐 이렇게 정보는 나오긴 나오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너무 작다. 어, 모드는 두 가지, 롤 모드, 락 모드 두 가지죠. 탱크 용량이 아마 제 알 십팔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외관만 봤을 때는. 자, 간단 리뷰는 마치고 저는 이제 어, 시승 차량 반납하러 가보겠습니다. 스카우트 바버를 탈 때는 일, 이 단에서도 무리 없이 막 육십 킬로미터 이상 이렇게 갔거든요. 근데 BMW 차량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일 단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 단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 정도 기준이 넘어가면 차가 빨리 기어를 바꿔줘라고 요동을 칩니다. 삼십 중후반 속도가 되면 이 단에서 삼 단을 바꿔줘야 됩니다. 안 바꿔주면 막 소리, 진동 뭐 이런 게 심하게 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인디언 스카우트 제품이 저단에서 좀 넓은, 어, 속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인디언 괜찮은 것 같아요.
BMW 차량은 계속 이 단, 삼 단, 사 단, 삼 단, 이 단 이렇게 계속 그 속도에 맞게 바꿔줘야 되는 게 조금 스트레스긴 하네요. 제가 알 십팔을 타다가 알 이십이나 스카우트를 타니까 좀 뭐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지, 예, 보통 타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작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너무 이제 큰 바이크에 이게 적응이 되다 보니까 좀 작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특히, 어, 이 차량 뒤에 누구를 태울 수 있을지, 아, 저는 못 태울 것 같아요. 저 혼자 타도 꽉 차는데. 모토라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가 타봤을 때는 제가 너무 좀 기대를 좀 많이 한 모양입니다. 기대만큼은 아니다. 그렇게 막 추천하고 뭐 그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시승 잘 마쳤고 제 오토바이 타고 가겠습니다. 제가 못 타서 그렇나?
이제 클러, 클러치 자체가 지금 새 거다 보니까 원래 보통 뭐 클러치 자체 <clears throat> 건식 건식 클러치고 하다 보니까 클러치 조작이 좀 미숙하신 분들한테 좀 불안하게 어, 출발 자체가 출발이 안 된다, 어, 왜 이렇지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어, 예, 네, 예, 일 단에서, 예, 자주 꺼지더라고요.
좀 타면은 좀 괜찮아지고 좀 건식 단판 클러치 자체가 초반에 실제 좀 길들이게 되기 전에 조금 그런 느낌은 좀 드실 수는 있어요.
예, 음, 예.
들어가세요.